안녕하십니까, 오라이트 유튜브 채널의 오라이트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도 다양한 오라이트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오라이트 리뷰 시간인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오라이트의 아주 대표적인 베스트셀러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커3 프로의 또 new 컬러 제품이 이번에 출시가 됐습니다. 오라이트 시커 프로 시리즈는 워낙 또 인기 있는 제품이지 않습니까? 시커 이렇게 기본 모델 블랙 제품, 프로의 블랙 제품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더 간략화된 시커3 일반 제품 모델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예전에 보여드렸던 이렇게 이게 블루 컬러를 이렇게 해놓은 시커3 모델, 그리고 요거는 좀 옛날 제품이지만은 시커2 제품도 이렇게 다양한 민트 컬러로 만들어진 제품이 있는데, 이런 제품들은 약간 좀 이제 fancy한 컬러였다 그러면은 이 제품은 이제 그린 제품인데 다크 그린에다가 블랙으로 이제 그라디에이션 제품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좀 뭔가 좀 터프하고 뭔가 택티컬한 이렇게 본격 컬러로 나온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제품 간단하게 열어볼게요. 자, 열어보면은 네, 언제나 오라이트 시커급의 고급 제품들은 이렇게 파우치가 같이 들어있잖아요. 파우치 같이 들어있고, 옆에 다양한 매뉴얼이라던가 충전 케이블 같은 건 옆에 사이드 박스에 들어있습니다. 자, 열어볼게요. 네, 보시면은 역시 컬러를 잘 먹었어요. 이게 보면은 이렇게 블링 블링한 그런 좀 가벼운 컬러가 아니라 정말 진한 그린이 약간 밀리터리하고 택티컬한 좀 다크 그린에서 더더욱 싹 깊어지면서 이제 블랙까지 오는 이 그라디에이션 처리를 정말 오라이트 <laughs> 잘한 것 같습니다. 멋있어요. 이 제품 보시면은 시커 시리즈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 언제나 이 제품의 배터리, 그 다음에 밝기 조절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인디케이터 이렇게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켜서 밝기 조절, 배터리 광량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신박하고 신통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괜히 오라이트의 또 베스트셀러 제품이 아니지 않나 해요. 보시면은 또 빠르게 켜서 밝기 조절 이렇게 어둡게 밝게 이렇게 레버를 돌려서 가능하고, 최고 광량을 쓰고 싶으실 때는 이 버튼을 두 번 더블 클릭해 주시면 최고 광량으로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오라이트의 고급 제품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요 앞에 보시면은 작은 점 같은 게 보이잖아요. 요것이 바로 이제 또 과열 방지 센서, 그리고 근접 센서 같은 게 있으니까 언제나 강한 광량이 있어도 앞에 뭐가 있으면은 자동으로 밝기를 이렇게 줄여주는 이런 다른 브랜드에는 가지지 않는 이런 신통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라이트 제품 워낙 라이트 업계에서는 앞서 나가는 제품이고 하다 보니까 워낙 다른 브랜드하고는 좀 차별점을 가지고 있는 이런 앞서 나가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이제 안전을 위한 기능 같은 것도 이제 더 이상 이제 놀랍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보시면은 확실히 이렇게 블루 컬러, 이렇게 민트 컬러 이렇게 있고 이제 기본적인 이제 블랙 컬러도 있지만은 뭔가 이제 확실히 컬러가 이런 그린 컬러는 확실히 뭔가 좀 터프하고 좀 밀리터리하고 그런 가볍지 않은 그런 느낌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오라이트의 시커 3 프로 제품 같은 경우도 이제 조만간에 오라이트에서 이제 이벤트 기간에는 이제 판매를 할 것 같습니다. 뭐 이번 이벤트 기간에 오라이트의 신제품 놓치지 마시고요. 뭐 컬렉션 옛날부터 구입하고 싶으셨던 아이템 있으시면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또 새로 출시되는 다양한 아이템들도 이번 기간에 구입하시면은 여러가지 이벤트와 비용도 절약하시면서 구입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OLIGHT KOREA의 오라이트 유튜브 채널의 시커 3 프로 그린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채널 좋아요, 공유, 알람 꼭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